자, 청와대에 공문을 발송한다고 제가 밝혀드린 게 지난주였는데 공문을 발송하는데 약간 좀 늦어졌습니다. 어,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작성해야 될지 상당히 좀 고민이 되었고요. 어, 여러 가지 고민 끝에 해당 공문을 갖다가 공개 공문으로 전환해서 여러분들께 공문 내용을 전부 다 밝혀드리기로 결정했고, 지금 해당 공문은 바로 발송 예정입니다. 제목: G 이십에서 사라진 대한민국 관련 가짜뉴스 철회 및 사과 요청의 건. 국가의 안위와 발전을 위해 노력해주시는 대통령님 이하 청와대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공문 발송자 이종원은 지난 칠월 사일 G 이십에서 사라진 대한민국이라는 영상을 제작을 진행하였으며, 이에 대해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께서는 칠월 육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해당 영상을 악의적 가짜뉴스로 표현하였으며, 칠월 팔일에는 공식 기자 브리핑을 통해 다시 한번 가짜뉴스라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영상은 알랍들이 방송 총 열일곱 시간의 분량 중 G 이십 공식 일정상 내용 중 포럼의 내용들을 발췌하여 빠르게 재생한 영상에 불과하며, 해당 영상의 내용은 G 이십 공식 일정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없었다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청와대의 공식 일정은 빠지고 개별 정상회담을 가졌다는 주장을 근거로 해당 영상이 가짜뉴스라고 지적한 부분은 지난 광우병 사태 당시 최승호 피디가 현 엠비씨 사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사실을 볼 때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현 정권의 모순적 행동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기자단에 제공되지 않은 비공개 정상 포럼의 내용까지는 확인할 수 없는 사안이었기에 해당 부분이 영상에 빠져있다는 이유로 해당 영상을 가짜뉴스라 지정한 것은 또 다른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래의 자료를 보면 실제 G 이십 공식 포럼 여섯 개 포럼 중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포럼은 두 개에 불과하며 타 정상의 참석과 비교해보더라도 현격한 차이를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G 이십 중 가장 낮은 수의 포럼 참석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데이 투에 진행된 Leader Special Event on Women's Empowerment라는 포럼에 불참한 국가들은 대부분 반미 국가로서 트럼프 미 대통령 입장에서 오해의 여지를 둘 수 있을 것 같아 특히 더 과장된 자막의 표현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영상을 단순 가짜뉴스로 지목한 것은 국민의 국가 행정 및 외교의 비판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려는 목적이 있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과 더불어 우려스러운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청와대의 가짜뉴스 지정 이후 해당 영상을 제작한 공문 발송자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와이티엔 등으로부터 가짜뉴스 제작자라는 오명을 얻어야 했으며 와이티엔으로부터는 극우 네티즌이라는 표현까지 들어야 했습니다. 칠월 구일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해당 영상 제작자를 가짜뉴스 제작 유포자로 수사기관 고발을 공식화하는가 하면 칠월 십일 서영교 의원은 정치, 외교, 안보, 통일 분야의 대정부 질의에서 이낙연 총리에게 검찰 수사를 종용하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국민에게 정부를 비판하는 어떠한 메시지도 담지 말라는 경고와 더불어 의혹 제기조차 원천 차단하는 오해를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공문 발송자 이종원은 부동산 시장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프리랜서로서 서울시 취득세과 자문위원직을 맡고 있으며 지난 일 년간 대우건설 푸르지오 라이프 칼럼니스트로 활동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가짜뉴스 제작자로 지목된 부분은 향후 개인의 대외 활동에 상당한 부분이 차단되어 생계 자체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변인들의 멸시와 손가락질로 가족과 함께 바깥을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 고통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청와대는 해당 부분의 가짜뉴스 지정과 관련 지정을 철회함과 동시에 국민의 한 사람을 가짜뉴스 생산 유포자로 지정하신 것에 대해서 공개 사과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국가를 위한 대통령님 이하 청와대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거듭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대한민국 국민 이종원 배상.